안녕하세요. 은퇴한 딜러입니다. 오늘은 11월 이제 수입차 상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뭐 이제 재고떨이 할인이라고 해서 엄청나게 막 쏟아내고 했었는데, 그러니까 있는 재고가 있는 차에 한해서 뭐 추가 할인이라든지 어떤 조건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줘가지고, 특히 이제 벤츠 같은 경우 E200 같은 경우 24년식 재고도 굉장히 할인 많이 해서 판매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24년식은 끝났지만 25년식 재고들이 굉장히 많고, 이제 BMW 같은 경우 아직 25년식으로 안 바뀐 재고들이 많은데 어쨌든 24년식 재고도 굉장히 많다. 얘네들은 조금 타이밍에 한번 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저 같은 경우 이제 14년차 영업사원으로 이제 일을 하다가 영업사원에서 지금은 광고 관리직으로 업무만 변경을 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은퇴를 했기 때문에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얘기 하고 싶어서 만든 채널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차근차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뭐 이제 어떻게 보면 그냥 솔직한 얘기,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위주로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재고떨이를 해도 지금 안 팔리는 이제 수입차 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판매량이 예전만큼은 정말 안 오르고 있습니다. 안 오르고 있고, 요즘 뭐 경제 상황이라든지 뭐 이런 것 때문인지 몰라도 어쨌든 아무리 이런 할인을 해도 재고가 예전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냥 이거 BMW 재고 리스트인데 아직 11월 재고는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들어오지도 않았고 25년식 재고는 추가되지도 않았는데 그냥 재고가 굉장히 많다. 특히나 5 시리즈 같은 경우 재고가 520i가 많이 빠졌는데 지금 꽤 많이 추가가 됐죠. 근데 꽤 많이 추가가 되면서 할인이 저번 달에 좀 좋았으면 좋았겠지만 520i는 조금 별로였죠. 뭐 523D라든지 530 얘네들은 할인이 좋았는데 520i는 조금 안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 외의 차종들도 지금 거의 다 그냥 고만고만한 뭐 이렇게 할인이 좋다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다 24년식 재고이기 때문에 벤츠가 25년으로 바뀌면서 24년식 재고 할인 많이 해줬잖아요. 이것처럼 BMW도 지금 아마 그런 현상이 아마 생길 겁니다. 근데 25년식 재고들이 아직 뭐 엄청나게 추가가 안 됐고 입항이 안 됐고 이제 추가가 안 됐기 때문에 조금 이제 타이밍을 기다리셔야 된다. 근데 11월 안에는 거의 다 바뀌기 때문에 조금 11월 안에는 타이밍이 무조건 오지 않을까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어쨌든 요즘 이제 구매를 하시는 고객님들 이제 분위기 자체가 뭐냐면, 예전에는 이 할인과 상관없이 차가 필요하면은 그냥 아, 조금 타이밍 안 맞았구나, 내가 이번 달에 지금 사야 되는데 타이밍이 안 맞아서 할인이 조금 안 좋구나 해가지고 그냥 구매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예전처럼 그냥 재고가 없어가지고 막 몇 달 대기했다가 받을 때쯤에 아, 이거 내가 할인이 안 좋다고 또 취소했다가 다시 계약하고 이러면 또 몇 달 있다가도 할인이 좋을지도 모르고 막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그런 거 상관없이 구매를 하는 분위기였다면, 요즘에는 고객님들 분위기가 할인이 안 좋으면 안 사, 약간 이런 분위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약을 했다가 뭐 한두 달 뭐 이렇게 기다렸다가, 요즘에는 뭐 엄청 오래 기다리는 차종도 거의 없죠. 요즘 뭐 포르쉐라든지 이런 구하기 힘들었던 <laughs> 재고들도 많이 나옵니다. 막 피까지 붙어가지고 판매됐던 그런 구하기 힘든 수입차라든지 이런 것들 웬만큼 이제 대기 기간이 거의 없거나 짧아졌거나 즉시 출고가 된다든지 막 이렇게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내가 이 타이밍에 할인이 안 좋으면 안 사도 되겠는데 해서 계약했다 취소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요즘 분위기가 할인이 조금 내가 원하는 그런 게 좀 나왔을 때 구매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다. 근데 그런 거를 좀 찾기가 유튜브에서 떠드는 할인을 그대로 적용받고 구매하는 것은 사실상 조금 어려운 것도 있죠. 그러니까 요 세 번째 얘기인데, 최대한 그 이제 최대 할인을 받고 구매할 수 있는 사람도 이제 일부밖에 못 산다. 이게 왜냐면 할인이 좋을 때는, 그러니까 BMW든 벤츠든 폭스바겐이든 모든 딜러사가 그렇듯이 딜러사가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근데 할인이 딱 터졌을 때는 막 모든 딜러사가 그렇게 할인이 다 좋은 게 절대 아닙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디에 할인이 뭐 1300까지 나왔다. 그러면 2등, 3등 딜러사들은 똑같이 1300이 나오는 게 절대 아닙니다. 뭐 1250이라든지 많게 차이 날 때는 뭐 200만원, 300만원 차이 날 때도 있거든요. 그렇게 할인이 딱 터졌을 때는 그 딜러사로 해야 되는데 그 딜러사의 재고는 어차피 한정적이죠. 한정적이기 때문에 그 최대 할인으로 구매할 수 있는 사람은 정해져 있다. 이 정해져 있다는 게 어떤 분들이냐면 그러니까 유튜브를 보고 네이버를 보고 동호회 카페에 있는 글을 보고 문의를 했을 땐 이미 끝났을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무조건 그러니까 저희한테 하시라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원래 상담하고 있던 딜러가 있다면 미리미리 얘기를 하시고, 아니면 내가 언제쯤 구매를 하실 거면 미리 몇 군데 상담을 해 놓으셔가지고 그분들하고 조금 이제 소통을 하는 게 좋습니다. 연락을 하고 이제 할인이 좀 좋아졌을 때 말씀을 해주세요. 그럼 제가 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야지 그렇게 딱 터졌을 때 그런 이제 좋은 할인을 적용받고 구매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네 번째 가장 중요한 게 있죠. 그냥 아무데나 내가 뭐 매장 같은 데 전화해가지고 10군데 알아놨다, 동호회 10군데 알아놨다 해도 여기 중요한 이 네 번째가 있습니다. 할인을 많이 줄 수 있는 딜러는 따로 있는데 그분들한테 상담을 한 게 아니라면 어떻게 보면 그냥 뭐 이제 의미 없는 그런 견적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고객님들이 잘 모르시는 게 딜러사별로 할인 차이는 있어도 딜러마다의 할인 차이가 있다는 걸 모르시는 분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왜냐하면 딜러분들은, 그러니까 뭐 딜러사마다 다르겠지만 대부분 다 동일하게 적용되는 게 많이 판매하는 딜러일수록 한 대당 떨어지는 그 수당 체계가 다릅니다. 계산되는 수당 체계가 다르기 때문에 수당을 많이 받는 딜러일수록 그 수당에서 사실 추가 할인을 더 줬기 때문에 그런 할인이 좋은 거거든요. 공식 할인에서 뭐 좋은 게 아니고 지점에서 할인 밀어주고 딜러들이 수당 빼줘서 할인 좋아지고 이렇기 때문에 최종 할인이 좋아지는 건데, 그 많이 빼줄 수 있는 딜러를 알고 있어야만 최대 할인이 나왔을 때 최대 견적으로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네, 제가 이 화면을 좀 자주 보여드리는데 이런 공식적인 프로모션은 그냥 공식적인 거고, 지점이나 딜러들 요런 것들이 합쳐져서 나오는 할인이 제일 좋은 건데, 이 딜러들이 빼줄 수 있는 그 수당체가 조금 높은 분들, 이분들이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디로 알아보시던 중요한 게 이게 뭐 이런 딜러사별로 알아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도이치모터스 분들이 이렇게 많이 있고 바바리안 분들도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저희 이제 이건 에이전시 거래처 화면을 이렇게 캡처한 겁니다. 실제로 캡처를 한 거고, 여기 이렇게 같은 딜러사인데 이렇게 많은 딜러분들을 알 필요가 있냐라고 하시는데 이게 이 이유입니다. 이게 딜러분들마다 수당이 다르기 때문에 같은 도이치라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을 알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게 이번 달엔 이분이 할인이 좋을 수도 있고 다음 달엔 이분이 아니고 다른 분이 또 할인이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매번 달라지는 겁니다. 매번 달라지기 때문에 저희 같은 전문적인 그 할인을 알아보는 에이전시 업체들도 매번 다르게 이제 물어보고 그 중에서 가장 할인이 좋은 딜러로 해가지고 출고를 해드리기 때문에 요런 좀 차이를 알고 계시면 아무래도 할인 알아보실 때 이제 좀 중요하지 않나. 그러니까 내가 그냥 이분이 정말 마음에 들어서 할인 상관없이 하겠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금액적으로만 조금 알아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화면 보여드리면서 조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게 폭스바겐이든 벤츠든 뭐 BMW 다 똑같은데 이거 작년 화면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3 시리즈 할인 터졌을 때 여기 23년식 할인이 딱 터진 거거든요. 24년식도 재고가 많은데 얘네들이 할인이 좋았던 게 아니고 이 23년식 할인이 엄청 좋았던 겁니다. 이런 것처럼 지금 요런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되고, 24년에서 25년으로 바뀌면서 24년식 재고들이 할인이 좋은 거기 때문에, 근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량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얘네들이 그냥 바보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다음 25년식 재고들이 막 들어오면서 남아있는 그 24년식 재고로 할인을 딱 터트렸을 때 할인이 좋은 거기 때문에 얘네들을 잡으시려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디서든, 그러니까 꼭 저희가 아니더라도 분명히 할인이 좋은 딜러사로 이제 조금 해놓고 알아놓고 그분한테 얘기를 해놓고 요런 게 딱 터졌을 때 말씀해 주세요 해가지고 구매 타이밍 잡으셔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벤츠 같은 경우는 이미 25년식으로 바뀐 그런 그 차종들이 있기 때문에 걔네들은 요런 타이밍은 지났고, 그 25년식 재고들이 지금 많아서 E클래스 같은 경우는 25년식 재고가 이번 달에 워낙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얘네들이 할인이 오르는 걸 보신 다음에 그냥 결정을 하시면 되는 거고, BMW 같은 경우는 지금 웬만한 차종들은 거의 다 24년식이기 때문에 요런 타이밍 딱 왔을 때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전시 업체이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 캡처 화면 보셨던 것처럼 모든 딜러사 다 비교를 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문의 같은 경우는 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남겨주시면 네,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